네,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부터 이사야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참 이 부활주일 이후에 첫 시작을 참 선지서로부터 시작하게 돼서 참 뜻깊은 것 같습니다. 또 이 비가 내리는 화요일 아침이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가운데 오늘 하루도 정말 행복하고 평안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 그 이사야서 <laughs> 일 장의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자, 이 주홍같이, 진홍같이 이 붉은 죄도 하나님의 용서로 말미암아 또 흰 눈같이 양털처럼 희게 변화되어진다는 이 약속의 말씀이 오늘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선지서는 두 가지로 나눠지죠. 그 대선지서, 소선지서 이렇게 나눠져요. 자, 이 대선지서는 이사야, 예레미야, 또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까지. 즉 이사야부터 시작해가지고 다니엘서까지는 대선지서라 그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소선지서라 그럽니다. 뭐 선지자의 역할에 따라서 분류하는 것이 아니라 순전히 양에 따라서 분량이 많으면 대선지서, 자, 다니엘서까지 해서 딱 대선지서라 그러고 분량이 작은 것은 소선지서로 나누어져요. 자, 특별히 이 대선지서를 시작하는 그 이사야서는 저자가 바로 이사야입니다. 자, 이 오늘 일 절의 내용을 보면 요 저자에 대해서 소개가 돼요. 우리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절을 보니까 자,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자, 이 이사야는 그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의 이름이고 또 아버지의 이름은 아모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기록 연대를 보면 그 비씨 칠백사십 년경부터 자, 이사야가 순교한 것으로 전해지는 비씨 육백팔십 년 사이 심판과 회복에 대하여 또 메시아의 도래를 예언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사야서를 딱 그 기억을 하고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절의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자, 소와 나귀는 주인을 알아본다고 합니다. 이 가축들도 이 주인을 알아보는데 이스라엘은 알지 못한다고 그래요. 즉 주인 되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죄악 가운데 거하면서도 깨닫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쭉 죄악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쭉 내려와서 십일 절, 십삼 절 부분 보도록 할게요. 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십이 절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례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형식적인 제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혐오하시고 거부하시는 부분을 잘 기록하고 있어요. 첫 번째, 십일 절입니다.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자, 아무리 많은 제사라도, 아무리 많은 예배라도, 자, 진정성이 없는 예배, 진실함이 없는 예배는 무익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 숫양의 범죄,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수송아지 어린 양 수염소의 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형식적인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습관적으로 나와 예배 드리는 것, 그 굉장히 좋은 습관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느냐, 이것이 참된 제사냐 거짓 제사냐로 나눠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 드리는 것을 받아주시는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의 입술을 닫고 있더라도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데, 자, 그 속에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 믿음을 보시고 받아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전심으로, 진실함으로 예배 드리기를 바랍니다. 자, 십이 절을 보니까 너희가 내 앞에 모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형식적으로 예배 드리는 것도, 자, 이 마당만 밟을 뿐이지 그냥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을 뜻하고 있어요. 또 이 마당은 누구의 마당이냐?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마당이 아니라 여호와의 것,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당입니다.
자, 이 성전의 거룩함을 형식적으로 드리, 제사 드리는 이 죄인들이 밟고 지나간다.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우리가 무익하게 예배드리는 것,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고 형식적으로 예배드리는 것, 하나님께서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자, 십삼 절을 보니까 더 나아가서 헛된 제물 다시 가져오지 말라고 합니다. 분향은 가증히 여기는 거래요. 월삭 안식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자, 이런 형식적인 예배가 그냥, 그냥 형식적인 그런 이벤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악을 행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것. 하나님께서 이걸 견디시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세상 삶 가운데 죄를 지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죄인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겉모습은 그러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만큼은 전심으로 진실함으로 예배드리는 참된 제사로 영광 돌리는 우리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십팔 절 이 중심 주제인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자, 변론하자, 한번 따져보자는 거죠. 자, 이 일반적으로 범죄한 자가 자신의 잘못에 대하여 사죄를 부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하소연할 때도 내가 형벌 받을 사람이 먼저 말해요. 변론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접근을 합니다. 그러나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범죄한 이스라엘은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께서 먼저 일방적으로 죄사함을 선포하세요. 야, 오라, 우리가 서, 서로 변론 한번 해보자. 너희 죄가, 그쵸, 나의 잘못이 아니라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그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가 없는가 한번 따져보자. 너희 죄가 아무리 붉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깨끗함을 받는다는 표현입니다. 우리의 죄가 드러나는 죄가 있고 드러나지 않는 죄가 있어요. 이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도 아시고 내 자신도 너무나도 잘 압니다. 자, 우리의 죄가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막을 때도 분명히 있어요. 자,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아무리 붉은 죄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만 깨끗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한번 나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변론 한번 해보자. 깨끗하여 지는가 안 하는가 한번 와보라는 것입니다.
이 저는 분명히 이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얼굴에 철판 까는 게 중요해요. 내가 큰 죄를 지었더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죄라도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을 믿고 정말 우리가 겉모습은 붉을지라도 진실함으로 예배드림으로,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섬으로 깨끗함을 입는 우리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또 이 오늘부터 이 이사야서가 시작이 되는데 정말 이 메시아의 도래, 이 나라가 어지럽고 막 그 이방인, 이방 나라가 침략을 하고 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자, 겉의 상황은 안 좋지만 반드시 메시아께서 이 모든 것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라는 게 이사야서의 중심 주제입니다. 우리의 삶이 암담하고 힘들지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회복하시고 구원하시고 축복하실 것을 믿음으로 정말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이사야서 일 장의 말씀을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함으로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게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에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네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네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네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내가 또 내 손을 네게 돌려 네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네 혼잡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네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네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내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불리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나무 같을 것이요 물 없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산모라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라.